안녕하세요, 왕언니입니다. 대파는 우리 식단에 들어가지 않은 음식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이 쓰이는 식재료이자 향신료이지요. 우리에게 빼놓을 수 없는 만능 부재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없어서는 안 될 대파를 첫 번째, 무공해로 키우는 법, 두 번째, 7가지 효능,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모르고 드시면 건강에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양념으로 대파를 많이 사다 드시죠? 대개 대파를 사다 쓰시고 뿌리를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버리지 마세요. 절대. 이거를 심어서 잘 가꾸시면 깨끗한 거, 오염되지 않은 파를 드실 수가 있거든요. 오늘 제가 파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요 길이는 뿌리가 이렇게 있고 한 7cm 정도 자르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 길이로 이렇게 자르셔서 심으시면 됩니다. 파 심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파뿌리가 있죠? 그러면 우선 이렇게 세워줍니다. 자리 잡아서 심을 자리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세요. 뿌리가 너무 많이 긴 거는 좀 잘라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흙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우리가 음식을 해먹는 양념 중에서 대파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흙은 자유롭게 흙을 구할 수 있는 곳으로 하되, 저는 화분 갈이하면서 나온 흙을 이렇게 재활용합니다. 그러면 이 화분 갈이할 때 들어갔던 그 영양 성분이 흙에 남아 있기 때문에 따로 거름을 주지 않아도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너무 습하게 물을 흥건하게 줄 필요는 없지만 수시로 가끔씩 한 며칠 만에 한 번씩 물을 주면은 아주 잘 자라요. 쓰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너무 꽉꽉 누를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눌러줘야 얘들이 중심을 잡고 서 있거든요. 이렇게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파를 뿌리를 버리지 않고 심어봤습니다. 효능 1. 감기 예방. 대파에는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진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대파 한 대가 토마토 20개 정도에 함유된 양과 비슷하고, 이 성분은 강력한 항염작용으로 기침을 유발하는 폐 호흡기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매운맛을 내는 황화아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강력한 항균작용, 살균작용을 하는데 이런 성분 역시 기침을 멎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정력 강화. 대파에 들어있는 각종 비타민은 인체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분비되도록 도와주며 성적 욕구를 자극하기도 하는데, 부추가 남성의 정력제라는 말과 일맥상통한다고 봅니다. 세 번째, 신경안정. 대파에서 나는 알싸한 향은 스트레스와 불면증을 완화시켜주고, 대파 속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혈액순환. 우리 몸이 혈액순환이 안 되면 수족냉증이 나타나고 몸이 붓기도 하는데, 대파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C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어지러움증을 예방하고 대뇌를 활발하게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뼈 건강. 대파에는 칼슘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같이 뼈와 관련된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 성장기 어린이나 뼈가 약해질 수 있는 어른들에게도 꼭 필요한 식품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변비 개선. 대파 속에 다량으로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펙틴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줘서 배변이 용이해지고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피부 또한 깨끗해지는 건 잘 아시죠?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생으로 많이 드실 땐 위장장애가 올 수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대파 고르는 법. 대파를 고를 땐 흰 부분, 즉 밑동이 많은 것을 저도 선호하게 되던데요. 실은 흰 부분보다 푸른 잎 부분을 드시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호흡기에 좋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밑동보다 잎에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파를 씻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뭐 파가 더럽지도 않은데 그냥 씻어 먹으면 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먼저 농부가 파릇하고 점 하나 없는 깨끗한 대파를 기르기 위해선 몇 번의 농약을 뿌리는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파 농장을 하는 분한테 들은 얘긴데요. 파잎을 파고드는 하얀 실선같이 생긴 그것이 벌레가 잎속을 파고 들어가는 현상이랍니다. 파잎이 깨끗하고 푸른 잎이 선명해야 상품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전체를 파고들면 잎이 하얀 빛깔이 납니다. 그걸 없애기 위해선 어려서부터 수십 번 농약을 뿌려야 품질 좋은 파를 출하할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이 파를 씻을 때 얼마나 그 심각성을 알고 파를 공들여 씻느냐가 중요한데, 대개 껍질을 까고 나면 하얀 게 깨끗하잖아요. 심지어는 밑등치는 안 씻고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데 이렇게 대충 깨끗한 줄 알고 씻어서 드시면 전다지 농약을 먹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식품에 농약이 잔류되어 있는 걸 오래 평생 먹다 보면 몸속에 농약의 독성이 얼마나 쌓이겠어요. 그래서 원치 않는 암 같은 것도 발생하고 정말 우리가 그 심각성을 알아야 합니다. 파를 씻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베이킹 파우더를 물에 풀어서 담갔다가 씻는 방법이 있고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려 씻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이런 방법을 안 쓰는데 그 이유는 물에 담가 놓으면 농약이 녹아 나와서 벗겨진 잎이라든가 밑둥치로 다 스며들기 때문에 그땐 씻어도 잘 세척이 되지 않습니다. 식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흐르는 수돗물을 45도에서 40도씨 정도 손등이 따끈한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흐르는 물에 처음엔 대궁을 위로 가게 해서 차츰 밑으로 내려오면서 잎을 손으로 살살 문질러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오래 씻습니다. 그렇게 한 대 한 대 정성 들여 위아래를 바꿔가며 틈새도 이렇게 벌려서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이 농약 성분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는 여러분이 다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따끈한 물에서 농약이 제일 잘 녹아내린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리고 시들어서 죽어가는 모든 식물이나 야채는 따끈한 물로 샤워시켜주면 더 푸르고 싱싱하게 살아난다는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제가 하는 방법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 심각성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일 안전한 방법은 파뿌리 잘라낸 거 절대 버리지 마시고 화분에 심어서 1년 내내 무공해 파 마음 편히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